광주의 한 골목, 시간 속 이야기를 따라 걸어봅니다. 이곳은 바로 고려인의 삶과 문화가 숨쉬는 광산구 고려인 마을입니다. 1937년 중앙아시아로 강제 이주된 고려인들의 아픈 역사와 지금 이곳에서 꽃피운 따뜻한 공동체 문화가 고려인 마을 골목 여행을 통해 여러분을 만납니다. 아이들을 위한 키즈 투어부터 어른들을 위한 역사 해설까지. 중앙아시아 전통의상 체험, 키링 만들기, 당근김치 만들기까지 직접 보고 듣고 만들며 고려인의 삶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미술작품으로 꾸며진 골목길을 따라 걷는 도슨트 투어. 스마트폰으로 즐기는 생생한 AR 퀘스트까지. 골목마다 새로운 이야기와 감동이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고려인의 역사와 문화를 품은 골목에서 당신의 특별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고려인 마을 골목여행 5월부터 11월까지. 지금 함께 걸어보실래요?